자, 여러분들 이제 앞에 거보다도 훨씬 중요한 게 여기 나와 있는 뭡니까? 우리 권선법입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권선법. 우리 코일을 어떻게 감았느냐, 뭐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여기 권선법의 종류가 상당히 이렇게 많이 달라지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. 환상권이라고 되어 있고요. 고상권, 그 다음에 개로권, 페로권, 단층권, 이층권, 중권, 파권. 어이, 많이 복잡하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보시면은 전기자의 권선을 뭐 하는 방법이다? 배열을 하는 것이다. 권선을 어떻게 감고, 예를 들어 어떻게 형태로 펼쳐질 거냐에 따라서 이러한 형태로 달라진다. 자, 그래서 이 권선법에는요, 크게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. 하나는 환상권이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와 있는 고상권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죠. 자, 그러면 고상권하고 환상권이 있는데 거기에 다시 요 부분이 이렇게 나와서 요것이 다시 뭐로 갈라진다? 두 가지로 갈라진다. 거기 나와 있는 개로권하고 그 다음에 또 뭐로 갈라지냐면요, 페로권으로 갈라진다. 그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 나와 있는 것이 또 뭐 나와 있죠? 단층권하고 이층권 나와 있죠? 그럼 요것이 다시 뭐라고 했죠? 단층권이라는 거하고 이층권으로 갈라지더라. 근데 맨 뒤에 보니까 두 개가 또 있네요. 뭐 있습니까? 중권하고 파권이 있죠? 그래서 여기 가서 중권하고 파권이 이렇게 나눠지더라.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뭘 사용한다고 그랬죠? 여러분들 보세요. 고상권. 요거죠. 자, 그래서 구분해 놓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두 번째 뭐 이용한다고 그랬죠? 페로권이죠. 고상권에서 페로권이죠. 어디로 옵니까? 페로권으로 왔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뭘 이용한다고 그랬죠? 중권이라고 그랬죠. 그죠? 어디로 와야 되죠? 여기 이제 이층권이니까 이층권 먼저 와야 되겠죠? 자, 이층권으로. 자, 위에는 이제 나눠진 거고, 그 다음에 중권에서 갈라진, 아니죠, 이층권에서 갈라진 중권하고 폐권은 두 개를 다 사용합니다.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나올 때 이제 요거예요. 다른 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시험 문제는 어디서 나온다? 나중에 이제 계산 문제 튀어나올 때 전부 다 어디서, 여기서 튀어나올 거다. 명칭을 줍니다. 큰 의미가 없어요. 고상권, 페로권, 큰 의미 없이 나중에 계산 문제 때문에 중권이 어떻고 파권이 어떻고 이런 조건들이 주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제 뒤에 가서도 강조 많이 하겠지만. 자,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자, 여기 이렇게 말로 외우면 잘 안 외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 도표 아닌 도표 있죠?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. 권선법에 있다. 크게 두 가지로 갈라진다. 뭐로 갈라진다? 환상권과 뭐로? 고상권으로 갈라진다. 자, 고상권은 다시 몇 개로 갈라진다? 개로권하고 페로권이 있다. 다시 페로권에서 두 개로 갈라지더라. 단층권하고 무슨 권으로? 이층권으로 갈라진다.
다시 여기 나오는 2층권에서 두 개로 갈라진다. 중권하고 파권. 근데 중권하고 파권은 다 사용한다. 그러니까 시험 볼 때 조건 좋을 때 잘 보셔야 돼요. 중권이라고 주어지는지, 그 다음에 파권이라고 주어지는지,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염두에 두셔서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여기 맨 끝에 나오는 중권하고 파권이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설명도 전부 다 뭐 위주로 설명이 다 나와 있냐면 중권하고 파권에 대한 비교 나와 있는 것이 설명입니다. 그죠? 그래서 현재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설명하기로 하겠지만, 자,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여기 나오는 중권하고 파권에 대한 비교다. 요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부연 설명하면서, 자, 여기부터 다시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첫 시간이지만 중요한 거 많이 나갔습니다. 많이 나갔어요. 그래서 3요소에 대한 설명을 좀 다 마무리 지었고, 그 다음에 우리 권선법 마무리 좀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나가기로 하고, 다음 시간에 권선법은 넘겨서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첫 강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요, 권선법입니다. 강조했습니다. 권선법에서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는 완벽하게 꿰차고 계셔야 시험 문제 나올 때. 자, 우리는 주어진 시간이 있잖아요. 100문제 100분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을 내가 얼마만큼 빨리 집중적으로 지름길로 찾아가서 답을 찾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연습을 꼭 하시리라 보면서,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한 내용이 많지만 핵심적인 내용은 뭐밖에 없다? 사실 권선법입니다. 그러니까 복습을 하실 때 몇 가지 안 되잖아요. 전기자, 계자, 정류자 세 개만 딱 확인 잡으시고요. 그 다음에 뭐만 보자? 파권하고 중권에 대한 비교. 이게 권선법에서 나온 핵심이다. 이렇게 보셔서 여러분들 많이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연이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